한반도의 구석기 시대는 기원전 약 칠십만 년 전에서 기원전 육천 년경까지라고 하죠. 구석기 때부터 사람들이 정착하여 살기 시작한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충북 단양의 금굴, 충남 공주 석장리 등에서 발견된 뗀석기와 동물 뼈 조각이 그 증거입니다. 한반도에서 발견된 초기의 인구는 약 십만 년 전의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에 해당되는 것으로 비정되는데, 기원전 사만 년경에 현생 인류가 출현하면서 기원전 삼만 년경에 한반도에 도래했고 주변 환경에 적응하면서 작은 씨족 사회가 서서히 생겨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원전 약 일만 년 전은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가는 과도기에 해당하는 한국의 중석기 시대 또는 고신석기 시대로 보고 있습니다. 양양 오산리 유적, 홍천 하화계리 유적, 김해 패총하층, 제주 빌레목골 등에서 발견된 유적들이 그 시대를 뒷받침해주고 있죠. 구석기 시대와 달리 돌을 갈아 만든 간석기가 쓰인 시대인 신석기는 기원전 약 팔천 년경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대표적인 유물로는 한반도 남부의 일부 지방에서 발견되는 덧무늬 토기와 한반도 전역에서 발견되는 빗살무늬 토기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신석기 문화를 빗살무늬 토기 문화라고 한다고도 하네요. 중앙에 화덕을 설치한 움집 생활을 시작했고 부족사회인 동시에 모계사회였다고 합니다. 애니미즘, 샤머니즘, 토테미즘 등의 신앙도 가지고 있었죠. 농기구나 무기에 간석기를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것은 신석기의 중기 이후부터인데요. 울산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라는 바위 그림은 신석기 시대에 조성된 것으로 당시의 선사인들의 생활상이 잘 나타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마침내 고조선이 건국됩니다. 인류 최초의 그림은 구석기 후반의 유럽인들이 그린 것인데요. 이들은 인류 진화에서 최종 단계인 호모 사피엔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프랑스의 도르도뉴 지방에 있는 라스코 동굴 벽화와 스페인의 피레네 지방의 알타미라 동굴 벽화가 대표적이죠. 기원전 삼만 오천 년에서 만 팔천 년 무렵으로 추정되는 이 동물 그림들은 들소, 순록, 말 등과 사냥 장면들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파시에고 동굴에서 기존의 동굴 벽화보다 삼만 년 이상 앞선 또 다른 동굴 벽화가 발견됐습니다. 이는 네안데르탈인이 그린 것으로 추정되어 그동안 낮게 평가되었던 이들의 지적 능력에 대해 제대로 연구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원전 육천 년 무렵에는 한 농민 집단이 크레타 섬과 그리스 본토, 에게해의 섬들로 이주를 하게 되는데요. 이들은 터키에서 왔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기원전 사천오백 년에서 기원전 천오백 년 무렵에는 몰타, 브르타뉴, 이베리아 반도 등의 거대한 거석 사원, 무덤, 헨지가 세워졌습니다. 기원전 삼천오백 년 무렵에는 몰타의 타르시엔에 최초의 사원이 세워졌는데요. 지중해에서 가장 오래된 석조 신전으로 몰타 유적군 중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아직까지 이 유적을 건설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건설한 이유는 무엇인지, 또 이 신전이 왜 버려졌는지에 대해서는 수수께끼로 남아있는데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종교 유적이기 때문에 수수께끼가 풀린다면 세계 역사가 다시 쓰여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기원전 삼천 년에서 기원전 천오백 년 무렵에는 영국의 스톤헨지에 환상열석이 세워졌습니다. 높이 팔 미터, 무게 오십 톤에 달하는 거석 여든여덟 개가 세워져 있는데요. 수수께끼의 선사시대 유적으로 묘지일 것이다, 종교 행사를 하던 곳이다, 천체 관측용이다 등 이 역시 누가 어떻게 왜 만들었는가에 대한 의문은 아직 풀리지 않고 있죠. 기원전 삼천 년 무렵에는 에게의 섬들에서 올리브, 포도, 곡물이 재배되었고 기원전 이천오백 년 무렵에는 청동, 흑요석, 부싯돌 등이 거래되었으며 기원전 이천오백 년에서 이천 년 무렵에는 북유럽의 새김무늬 토기 문화가 퍼져나갔다고 하네요. 최초의 인류는 유랑민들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저곳으로 옮겨다니며 동물을 사냥하고 식물을 채집해 먹었죠. 그러던 기원전 일만 년 무렵 농경이 시작됩니다. 중동의 비옥한 지역인 초승달 지대에서 처음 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농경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곳에 정착을 하죠. 집을 짓고 그에 따라 예리코나 차탈후유크 같은 최초의 마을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기원전 사천 년경, 현재 이라크 지방에 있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부근의 비옥한 지대를 따라 인류 최초의 문명 중 하나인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시작되었죠. 수메르를 중심으로 한 이 문명은 웅장한 공공건물들을 짓고 체계적인 정치적, 법적 제도도 갖추었습니다. 기원전 삼천오백 년 무렵에는 수레바퀴가 발명되었고 기원전 삼천삼백 년 무렵에는 최초의 문자 체계인 상형문자가 발명되어 사용되었죠. 기원전 이천삼백오십 년 무렵에는 아카드의 왕인 사르곤이 수메르인의 도시국가들을 정복하면서 메소포타미아 최초의 제국이자 최초의 통일 국가를 건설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이천백 년 무렵에는 우르가 수메르와 아카드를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우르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것은 바로 지구라트라는 것인데요. 수메르 신화에서 달의 신으로 알려진 난나르를 기리기 위해 만든 성탑입니다. 고대의 사하라 사막은 지금과는 달리 푸른 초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원전 육천 년경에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 소를 길들여 목축을 하며 살았죠. 하지만 기원전 오천 년 무렵부터 사하라 사막이 점점 건조해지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이곳에서 살 수 없다고 판단한 사람들은 나일강 계곡으로 이주를 하기 시작하죠. 나일강은 정기적으로 범람을 해 농경사회를 이어나가기에 좋은 환경이었는데요.
당시의 사람들도 이를 잘 알고 있었나 봅니다. 농경 사회를 시작한 사람들은 더불어 도기와 아마포 제작도 시작하죠. 시간이 지나 기원전 사천 년경 사하라 초원은 완전히 사막이 되어버립니다. 기원전 삼천삼백 년 무렵까지의 이집트는 상이집트와 하이집트로 나뉘어 두 나라를 이루었는데요. 그림으로 된 독특한 상형 문자를 발전시켜 나가게 되고 기원전 삼천백 년 무렵 나르메르 왕이 상이집트와 하이집트를 통일시키죠. 통일 이후 약 천 년간을 고왕국 시대라고 하는데요. 기원전 이천육백팔십육 년에서 이천백팔십일 년에 해당하는 고왕국 삼왕조부터 육왕조 시대에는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를 건설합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단연 쿠푸왕의 피라미드죠. 기원전 이천백팔십에서 이천사십 년 무렵의 이집트는 급격한 혼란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분명하지 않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 시기에 이집트는 제일 중간기를 거치게 되고 기원전 이천사십 년에서 천칠백이십 년 무렵 중왕국 시대를 열게 됩니다. 일만 년 전에 일본은 한반도에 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빙하가 녹기 시작하면서 한반도로부터 일본 열도가 분리되기 시작하죠. 후에도 해진 현상이 계속되었고 현재의 일본 열도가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기원전 구천 년에서 오천 년, 줄무늬 토기가 일본의 이 시대를 대표하는 유물인데 줄무늬는 조몬이라고 불려 조몬 문화라고도 알려져 있죠. 기원전 오천 년 무렵에 중국은 차츰 농경을 받아들여 기장, 각종 나무 열매, 채소를 재배하였으며 돼지와 개도 키웠다고 하네요. 이와 함께 황하강 유역에서 앙소 문화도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세문 토기를 기반으로 한 신석기의 농경 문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원전 사천 년경에 중국에서는 양쯔강 유역의 농경이 발전하면서 쌀 재배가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같은 시기에 인도에서는 인더스 계곡에 농경 공동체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이천오백 년에서 천팔백 년 무렵 인도에서는 인더스 문명이 발달했는데요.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활발한 교류도 합니다. 인더스 계곡 근처에는 공공건물을 갖춘 큰 도시들도 생겨났고 문자도 사용되기 시작하죠. 문명의 중심 도시인 하라파와 모헨조다로 등에서 사용된 상형 문자인데요. 아직까지도 완전히 해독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기원전 이천이백오 년 무렵에는 중국 최초의 왕조인 하나라가 세워졌다고 하는데요. 실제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하지만 얼리터우 문화를 하나라의 유산이라고 여겨 실존했다고 보기도 한다고 합니다. 기원전 만 오천 년경 아시아에서 출발한 인류가 바다가 얼고 해수면이 내려가면서 나타나는 땅인 베링 육교를 건너서 북아메리카로 이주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몽골계 종족들로 추정되기는 하나 Y염색체 유전자 분석을 통해 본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외관상으로는 유사하지만 동북아시아계 유전자 지표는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기원전 일만 년에서 팔천 년 무렵에 초기 북아메리카 사람들은 대형 동물을 사냥하며 살았는데요. 평원, 숲, 사막 등의 지역으로 퍼져나가면서 점차 정착 생활을 시작합니다. 기원전 오천 년 무렵부터는 중앙아메리카에서 옥수수 재배가 시작되었고 기원전 삼천오백 년 즈음에는 페루에서 짐을 나르는 동물로 라마가 처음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에콰도르에서는 기원전 삼천이백 년부터 도기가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기원전 이천삼백 년 무렵에는 멕시코에도 농경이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마을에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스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스토리 덕후.